안녕하세요. 보우타이 sewing 박스, 그리고 필통으로도 쓸 수 있는 파우치입니다. 먼저 아플리케 하실 때인데요. 아플리케 중앙선 표시해 주시고 패널 올려서 아플리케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앞면은 아플리케, 그리고 이제 보우타이 부분은 보우타이를 먼저 만들어서 아플리케 해주시는, 둘 다 아플리케 방식입니다. 올려주시는 건데요. 중앙 표시해 주시고 패널 올려주시고, 패널 옆면 이제 그림 라인에 따라서 좀 촘촘하게 잘라주신 다음에, 너무 바짝 자르면 좀 힘들긴 한데 너무 또 크게 자르면 나중에 아플리케가 안 예쁘니까 적당히 본인들이 하실 수 있는 만큼 잘라주신 다음에 가위집 촘촘하게 내주시고요. 가위집도 그 라인 따라서 내주신 다음에 아플리케 해주시면 됩니다. 아플리케 하시기 전에 자리 위치 잡아서 시침핀으로 고정해줍니다. 아플리케 하실 때는 처음에 다 접어가지고 처음에 라인에다가 한번 접어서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는 바늘로 아플리케 하고 그 다음 부분 천 바늘로 정리해 주시고 아플리케 해주시고 정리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 넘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뒷면에서 봤을 때 빈자리가 없게 네, 아플리케 해주시면 되고요. 어, 패널 아플리케 하시고 이제 뒷면 하시, 그 다음 보우타이 부분 하실 때는요. 보우타이 부분은 레이스까지 붙여가지고 레이스 부-, 윗부분에 시접 넘어가는 부분 약간 들어갈 수 있게 두 줄, 윗줄, 아랫줄 고정시켜 주시고, 그리고 보우타이 중앙에 선 맞춰서 수평이랑 중앙선까지 다 맞춰서 보우타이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피드색, 꾸민 피드색 왼쪽 하단에 들어가죠. 사진에 보시면 그 부분까지 피드색까지 아플리케로 했습니다. 아플리케로 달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 통, 그 양옆, 뒷면, 앞면 통을 연-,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아플리케 하신 다음에 이제 바람구멍 내주실 텐데요. 바람구멍을 뒷면에서 뭐 구멍을 촘촘하게 다 내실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좀 어느 정도 크게. 그래서 나중에 사용하다 시-, 이 린넨하고, 특히 린넨이나 뭐 퀼트 하시면 제일 이게 그 치-, 그 뭐랄까 사용하면서 보람 있는 부분, 할수록 아플리케 부분이 도톰해지게 입체감이 살아나게 되는데요. 바람구멍을 내주시면 더 입체감이 살아납니다. 바람구멍 내주시고 솜 대주셔서 이제 통 연결합니다. 겉감에 이제 솜, 겉감 그리고 안감 내주셔서 창구멍을 제외하고 바느질 해주신 다음에 창구멍으로 뒤집어서, 어, 창구멍 막아주시고 그 다음에 퀼트 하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옆면과 앞면, 뒷면 연결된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지금 저희는 따로따로 만들어준 다음에 공그르기 방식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방식이에요. 이게 손바느질의 그 질감 느낌 잘 살아나고 모양을 만들었을 때 좀 부드러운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는 편이라서, 예. 여러 가지 형태가 있죠. 저도 뭐 큐브백이나 큰 가방들은 바이어스로 뒤쪽에서 잡아주는 편이고, 이렇게 좀 소품 같은 경우는 전체를 공그르기로 연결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자, 창구멍을 제외하고 네, 바느질 다 해주신 다음엔요, 솜 정리해주세요. 솜 정리해주시고 모서리도 잘라주셔서 뒤집었을 때 모양이 잘 나올 수 있게 예쁘게 정리해주신 다음에 창구멍으로 뒤집어서 창구멍은 공그르기로 마-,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뒤집을 때 뭐 자라던가 아니면 연, 뭐 그 펜 같던가 뭐 다양한 도구를 이용해서 선을 좀 정리를 해주시면 훨씬 깔끔하게 모양이 나옵니다. 예. 이렇게 한번 정리해 주셔서 모양 만들어준 다음에 공그르기로 창 구멍 박아주시고, 이렇게 하면 이제 바느질 얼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퀴-, 퀼트선 그려주시는데요. 중앙에서 시작해서 삼 센티미터 정사각 마름모입니다. 중앙, 이게 그림이 잘 그려졌다 딱 그 결과는 끝단에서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끝단과 옆면에 진주, 비즈, 마름모, 꼭지점이 전부 다 오도록 돼 있어요. 보시면 그 윗단하고 옆단에 보시면 그래서 그 정렬도 정확하게 잘 맞았는지 그림을 퀼팅 선을 정확하게 잘 그려주시고요. 퀼트 하시면서 마름모 꼭지점마다 진주 비즈를 하나씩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걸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전부 다 퀼팅한 다음에 마지막에 부분, 그, 그 부분마다 진주를 달아주시는 방식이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하면서 지나가면서 양옆으로 어, 예, 비즈를 달아주고 있습니다. 지나갈 때 한번 그 만약에 옆면을 쭉 지나갈 때 비즈를 꽂았죠? 그 다음에 또 그 자리를 한 번 더 지나가잖아요. 구십 도로 지나갈 때. 그때도 한 번 더 비즈를 감아주시면 훨씬 튼튼하고 혹시 문제가 돼서 하나 떨어졌다 하더라도 유지가 돼서 예, 비즈, 비즈가 도망가지 않고 잘 더, 달려 있겠죠?
지금 지퍼 달기인데요. 지퍼 달기는 제가 도안에 보면 도안에서는 이렇게 이거를 기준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게 해두었죠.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지퍼 필통으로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고요. 지금, 지금 제가 지퍼는 양방향 넣어드렸는데 양방향이 편하더라고요. 한쪽 방향은 불편해서 제가 양방향 넣어드렸고요. 이렇게 윗면으로 이렇게 낼 수 있게 해놨고, 그런 경우는 도안에 있는 것처럼 양쪽에 천 대준 다음에 한 통을 하겠죠. 소잉박스, 영상에는 지퍼 달기 두 가지, 제가 이 하나 가지고 제가 두 가지 샘플을 냈기 때문에 해놨는데, 소잉박스는 이렇게 나눌 필요가 없죠. 이 길이, 이 길이 전부 다 하나로 통으로 만들어서, 그러니까 원단이 짧거나 이 바느질을 할 때 분할되는 부분만 생각하셔서, 그러면 이렇게 잘라진 면이 이제 이쪽으로 가겠죠. 이쪽으로 딱 잘라져서 하나로 연결되는. 그런 다음에 지퍼는 마지막에 공구르기 합니다. 바깥쪽에서. 네. 다시 한번 필통으로 하실 분들은 옆면을 만들 때 지퍼까지 달아서 양옆에 이쪽으로 지퍼 옆단 만들어주고, 이걸 통째로 여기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주신 다음에 달고, 소잉박스, 소잉박스로 이런 이 오픈형 하실 분들은 옆면을 이 부분이 갈라지지 않고 이 통만큼 그냥 하나로 두 장으로 해서 하, 하나로 이렇게 전부 옆면을 통으로 만들어주신 다음에 얘는 공구르기로 마지막에 연결해 주시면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예. 지금 그리고 이제 옆단은, 옆단 여기는 제가 이제 원단이 이게 원단, 그 디아이와이니까요. 남는 원단으로 이렇게 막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지퍼는 두 가지 방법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지퍼 옆단을 연결하는 필통형입니다. 필통형일 때는 도안에 있는 조, 그 반절이에요. 전체 통에 반절 양옆으로 한 다음에 에, 지퍼 너비만큼 이제 줄여놨겠죠? 네, 작업하셔가지고 집 이거를 공구르기로 나중에 연결한 게 건데 조금 뒤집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 방식이 작업했을 때 예뻐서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불편하신 분들은 지퍼를 바느질할 때 같이 물려서 하셔도 됩니다. 편하신 대로 해보세요. 저는 공구르기 방식으로 했습니다. 이게 약간 볼륨감도 살아나고 결과물이 좀 예뻐서. 근데 이게 도저히 뒤집을 때 이, 이 좁은 걸 뒤집기가 좀 힘들어요. 많이 터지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제가 드린 보우타이 면 있죠? 소위 수자님께 보우타이 면이 포인트가 돼요. 그래서 골든 부분이 터졌다던가 마무리가 좀 뒤집었을 때 안 예쁘다면 그런 부분 그걸로 그냥 조각 덧붙여줬어요. 예, 그것도 나름 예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한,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퀼트 해주시고, 퀼트는 이 골든의 라인이 있죠. 그 라인 따라서 해줬습니다.
따로 선을 그릴 필요 없이 그냥 이 라인 따라서 퀼트 해주었고, 양옆에 옆단 연결은 공구르기로. 자, 이건 필통형입니다. 이거 sewing 박스로 하실 때는 이렇게 갈라져 있지 않겠죠. 예, 이렇게 통으로 전부 다 연결해 주신 다음에 여기 지퍼 역시 공구르기로 지퍼 연결을 해준 다음에 달아주었습니다. 필통 형태는 이렇게 지퍼까지 달아준 다음에 옆면하고 앞뒷면 결합해 주시고요. 어, 이게 sewing 박스 형태일 때는 이 부분이 작업이 필요가 없겠죠? 그냥 통으로 한 통 해주신 다음에 공그르기 하고 지퍼는 마지막에 달아주시면 됩니다. 옆단 연결할 때는 항상 중앙 부분 먼저 표시해 주시고요. 중앙 부분 서로 표시해서 중앙부터 양끝단, 결합할 때도 중앙부터 양끝단 이렇게 해주시면 예, 깔끔하게 비틀어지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옆, 옆단에도 중앙 부분 표시해 주시고 그 시침핀으로 예, 뭐 이거 시침실로 작업하실 수도 있고 집게로 하실 수도 있고 각자 편하신 방식대로 고정을 시켜 주셔서 공그르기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sewing 박스로 하실 때는 이 부분을 지퍼가 달릴 부분만큼 빼고 뒷부분에서 약 그 전체가 돌아갈 수 있게 지퍼 다른 부분 공그르기 안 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보우타이 부분 앞면 그리고 이 앞에 앞을 이렇게 발렌타인 패널 있는 부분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공구르기는 안쪽과 바깥쪽 두 번 해주세요. 안쪽과 바깥쪽으로 두 번 양쪽에서 해주시는 것이 깔끔하고 튼튼하고 하고, 예, 보셨을 때 서로 앞면, 안감, 겉감이 서로 드러나지 않죠. 예, 앞면과 뒷면 양쪽으로 공구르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sewing 박스입니다. sewing 박스는 아까 말씀드렸죠. 지퍼가 달릴 부분은 공구르기 하지 않고 오픈한 상태 두신 다음에 지퍼를 마지막에 이렇게 달아줍니다. 역시 공구르기 했습니다. 옆에 마무리하는 부분 비즈가 딱딱 정확하게 끝단에 와있죠. 이게 비즈가 잘 달렸다는 증거예요. 정확. 예. 그래서 마지막에 이니셜 라벨 달아주시면 마지막 마무리 끝났습니다. 자, 예쁘게 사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